베이킹 소다와 식초를 청소에 활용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환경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친환경 세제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친환경 세제에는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과 달리 자극적인 화학 성분이 함유되어 있지 않다. 물론 청소 세제를 만드는 업체들은 화학물질이 함유된 제품이 효과가 좋다고 믿도록 광고한다. 하지만 이런 세제만큼 효과가 좋은 천연 재료들은 많다. 그리고 해로운 화학 성분이 함유되지 않아도 비슷한 효과를 낸다. 무엇보다도 가격이 저렴하고 가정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 베이킹 소다와 식초는 소독 효과가 있고 얼룩과 기름기를 제거해준다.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 베이킹 소다와 식초를 청소에 활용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일. 카펫 얼룩 지우기. 베이킹 소다는 무엇인가를 흡수하고 하얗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 카펫 얼룩을 지우는 데 사용하면 효과가 좋다. 베이킹 소다와 식초를 섞어 사용하면 섬유에 쉽게 침투되며 얼룩을 남기는 잔여물을 제거할 수 있다. 재료: 베이킹 소다 이 큰술, 이십 그램, 화이트 식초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활용 방법. 카펫에 얼룩이 보이면 바로 베이킹 소다를 그 위에 뿌리고 솔로 문지른다. 그 위에 화이트 식초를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 뿌리고 오 분간 그대로 둔다. 청소기로 베이킹소다 가루를 빨아들인 다음 건조시킨다. 이. 옷을 하얗게 흰 옷이 누렇게 변했는가? 칼라와 겨드랑이에 땀 자국이 배었는가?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하면 원래대로 하얗게 만들 수 있다. 재료: 베이킹소다 삼 큰술, 삼십 그램, 화이트 식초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활용 방법. 흰 옷에 베이킹소다를 뿌려 문지른 후 화이트 식초에 담궈둔다. 삼십 분 정도 불린 후 평소처럼 빨래한다. 변기 소독. 베이킹소다와 식초는 항균 효과가 있어 화장실 구석구석을 소독하는 데 활 용할 수 있다. 변기, 세면대, 욕도에 쌓인 비누나 물때, 얼룩을 제거해준다. 재료: 베이킹소다 이 큰술, 이십 그램, 화이트 식초컵 육십이 밀리리터, 물 이 컵, 오백 밀리리터, 활용 방법. 대야에 물을 받은 다음 베이킹소다, 식초를 넣는다. 거품이 더 이상 생기지 않을 때까지 잠시 기다렸다가 이것으로 화장실을 청소한다. 솔이나 스폰지로 문지르면 때를 더 잘 닦을 수 있을 것이다.
십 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헹궈낸다. 사. 싱크대 청소. 물론 처음에는 잘 티가 안 날 수 있지만 부엌의 싱크대는 사실 병원성 박테리아와 음식물 쓰레기에 미생물이 존재하는 공간이다. 감염되거나 음식물이 오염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살균 효과가 있는 제품으로 주기적으로 살균해야 한다. 싱크대를 살균하는데 가장 효과적이고 저렴한 재료가 베이킹소다와 식초이다. 이 두 가지 재료는 미생물을 제거해주고 싱크대를 깨끗하고 반짝이도록 만들어줄 것이다. 재료 베이킹소다 삼 큰술, 삼십 그램, 화이트 식초컵 육십이 밀리리터. 활용 방법. 싱크대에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오 분간 그대로 둔다. 솔로 싱크대를 문지른다. 그리고 그 위에 화이트 식초를 뿌린다. 십 분간 더 그대로 두었다가 헹군다. 오. 냉장고 냄새 없애기. 냉장고는 이상한 냄새가 나는 장소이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깨끗하게 청소하면 냄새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화이트 식초를 활용해 냉장고를 소독할 수 있다. 천연 재료라 안전하다. 식초의 산성 화합물은 냉장고 문에 쌓여있는 기름기나 음식물 얼룩을 제거해준다. 재료 화이트 식초컵 육십이 밀리리터, 물컵 육십이 밀리리터, 베이킹소다 오 큰술 오십 그램. 선택, 활용 방법. 물과 화이트 식초를 일 대 일 비율로 섞는다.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 냉장고 구석구석에 뿌린다. 오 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행주 같은 걸로 닦아낸다. 그리고 다시 꺼내두었던 음식물을 넣는다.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담은 통을 냉장고 안에 둔다. 나쁜 냄새를 흡수해주기 때문에 냉장고를 깨끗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글에서 소개한 방법으로 청소해보고 싶지 않은가? 아직까지도 자극적인 화학세, 제를 사용하고 있다면 이제부터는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해 청소를 해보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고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다.